브라질 빈민촌에 사는 소년 라파엘은 쓰레기 더미에서 우연히 지갑 하나를 발견합니다.
José Ângelo, Camilo.
하지만 경찰이 들이닥친 순간 지갑이 범상치 않은 물건임을 직감하게 되죠.
Qual é da polícia vir procurar uma carteira aqui?
Tipo uma, uma pista pra gente resolver um crime.
친구들과 함께 지갑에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가기 시작하는 라파엘. 단순한 호기심에서 시작된 모험은 예상치 못한 파란을 일으킵니다. 급기야 경찰의 추격과 고문에 수차례 위기를 겪게 되는데요.
Finaliza.
그들은 고군분투 끝에 드디어 타락한 정치인의 비리와 음모를 들춰냅니다.
O que eu vi na caixinha de segurança?
Deram um prejuízo sinistro no patrão, mano.
소년들이 진실에 바짝 다가설수록 숨통을 조여오는 어른들.
Minha casa tá pegando fogo. O que a gente fez, cara?
지갑 하나를 둘러싼 치열한 사투가 펼쳐집니다. 부패한 사회를 향한 정직한 소년들의 통쾌한 일침. 더굿무비의 선택, 트래쉬.
안녕하세요. 씨네이십일 편집장 주성철입니다.
영화감독 민규동입니다.
트래쉬는 세 소년의 위험천만한 모험을 통해서 부패한 사회와 어른들의 비열한 세계를 아주 신랄하게 고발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Wherever there is corruption and injustice, there are dollars.
이천십오 년 개봉작인데 저는 최근에 접했습니다. 보는 내내 아주 소년들을 손에 땀을 쥐고 응원하게 되는데요. 아주 오랜만에 만난 흥미진진한 영화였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아마도 원작의 힘이 크지 않았나 싶은데요. 이 영화는 앤디 멀리건의 베스트셀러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삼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안녕 베할라라고 하는 제목으로 출간이 돼 있죠.
네, 원작 소설의 강렬한 스토리를 훌륭하게 각색해낸 것이 주요했는데요. 노팅힐, 러브 액츄얼리, 어바웃 타임으로 아주 유명한 로맨틱 코미디의 대가죠. 리차드 커티스가 제대로 역량을 발휘했습니다.
하지만 원작과의 가장 큰 차이점이 있죠. 바로 작품의 배경인데요. 원작은 필리핀 마닐라를 배경으로 하고 있지만 영화의 무대는 브라질 리우로 옮겨놓았죠. 화려하고 아름다운 축제의 도시 리우의 아주 막다른 이면을 보여주게 된 셈이죠.
영화의 시작과 끝, 아주 세계 최대 규모의 쓰레기 매립지인데요. 실제 쓰레기장에서의 촬영은 굉장히 위험하죠. 촬영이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인공 쓰레기 매립지를 만들고 호수도 또 새로 만들었죠. 영화 촬영을 위해서. 그래서 트래쉬라는 제목에 아주 걸맞는 완벽한 빈민가 마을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그 공간적 배경은 아주 그 굉장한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빈민가의 쓰레기 더미만큼이나 이 만연해 있는 브라질 사회의 부정부패와 빈부격차를 잘 드러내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기존의 브라질 빈민가를 배경으로 삼았던 영화들이 꽤 있었죠. 그 시티 오브 갓처럼 이 끔찍한 사회 현실을 다큐멘터리적으로 풀어낸 작품들이 대부분인데요.
Ei, mano, vai fazer o plano?
Ih, claro, mané, vamos arrebentar a boca do balão.
Vamos fazer uma revolução.
그래서인지 때로는 이 트래쉬처럼 단순할 정도로 희망적인 판타지를 주는 작품이 오히려 더 반가운 측면이 있었어요.
순수한 소년들의 그 유쾌함이 아주 큰 몫을 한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지갑의 단서를 찾아가는 추리극의 스릴까지 더해져서 아주 기대 이상의 재미가 있던 작품인 것 같습니다.
이 작품의 크레딧을 처음 접하신 분들은 이 마틴 신과 루니 마라라고 하는 이름에 가장 먼저 눈길이 가실 텐데요.
특히나 그 캐롤에서 인상적인 배우였던 루니 마라를 조연으로 캐스팅했던 그 감독의 대범함, 의외성, 이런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주인공을 연기한 이 세 소년이 모두 연기 경력이 전무한 실제 브라질 빈민가 출신의 소년들이었다고 하는 점인데요. 일 년 동안 수천 명을 오디션한 결과 이 보석 같은 배우들을 발굴한 주인공이 바로 스티븐 달드리 감독입니다.
그 감독님은 장편 데뷔작 빌리 엘리어트에서도 제이미 벨이라는 아주 놀라운 신인 배우를 캐스팅한 적도 있죠. 그의 영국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모든 성인 배우들을 제치고 남우 주연상을 탔던 놀라운 배우였었죠.
빌리 엘리어트에서 이 발레 학교의 면접관이 왜 춤을 추냐고 묻는 장면이 있잖아요.
So it feels good.
그때 빌리의 대답이 자연스럽게 트래쉬 속의 소년의 대사를 떠올리게 합니다.
Por que você está fazendo isso?
Porque eu acho certo.
너무도 당연한 소년들의 말이 어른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죠.
그렇다면 편집장님은 세 소년 중에 가장 인상 깊은 캐릭터가 누구였을까요?
저는 그 중에서도 가르도 캐릭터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이 어른들에게 맞서는 그 용기와 강인함이 정말 돋보였는데요. 특히나 이 극중에서 서투른 영어로 통역을 하는 장면이 정말 인상적이었죠.
Do you boys want to try something?
Eu acho que ela quer fazer um vídeo pornô.
You can tell me the story from the beginning and I'll film it.
Ah, não, desculpa. Quer fazer um vídeo, mas não é pornô, não.
저는 하수구에 사는 들쥐 캐릭터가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름부터 좀 독특하죠. 처음에는 한몫 챙겨보려는 그 마음으로 모험에 동참하는데
Cara, eu vou te dar uma parte. Partes iguais?
갈수록 누구보다도 의리를 과시하는 캐릭터입니다.
모두 우연한 기회로 이 작품에 출연하게 된 소년들이지만 정말 매력적이고 개성 강한 캐릭터를 완성해냈는데요. 이처럼 이 트래쉬가 아이들의 시선으로 만들어진 작품이라는 점에서 이 영화의 가장 큰 미덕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한 인터뷰를 통해서 세 소년 모두 배우가 되고 싶다고 꿈을 밝혔는데요. 앞으로 어떤 배우가 될지, 어떻게 성장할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저는 이 작품을 얘기할 때 꼭 언급하고 싶은 관전 포인트가 있었어요. 바로 주인공 소년들의 액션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 날렵한 몸을 이용해서 버스와 지하철의 틈새를 비집고 달리거나 경찰을 피해 골목길 사이로 담을 넘어 다니는 그런 장면들이 마치 익스트림 스포츠를 보는 것 같은 짜릿함을 선사했었습니다.
카메라 워킹도 굉장히 화려하고 편집도 리드미컬하고 근데 음악도 굉장히 역동적입니다. 이 모든 것이 박자가 꽤 잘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액션 시퀀스를 위해서 아역 배우들이 수개월 동안 익스트림 스포츠인 파쿠르를 배웠다고 해요. 다양한 장애물들을 통과하는 훈련을 온몸으로 익혀낸 건데요. 덕분에 어른들의 액션과는 또 다른 쾌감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작품의 내러티브를 이끄는 소년의 독백을 활용하는 방식이 굉장히 눈에 띄었었는데요. 영화 첫 장면부터 주인공 라파엘이 굉장히 의미심장한 독백을 하고 있죠.
Se você estiver vendo esse vídeo, é capaz de eu estar morto. Eu sempre digo, nunca se deve confiar no polícia.
그리고 영화 중간중간에 소년의 독백이 계속 이어집니다.
O polícia trata a gente que é pobre que nem lixo.
관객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이 구성은 마치 다큐멘터리를 보는 것 같은 사실감을 더해줘서 그 긴장감도 많이 살려주고 있습니다.
작품을 끝까지 보시게 되면 이 소년들이 세상을 바꾸는 데 있어가지고 어떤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 알게 됩니다.
And protesters are now calling for wholesale political and social change.
그 인터뷰의 실체는 영화를 쭉 보시면서 해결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영화 트래쉬에 빛나는 것은 가르도가 변호사에게 편지를 읽어주는 대목입니다.
You see, visits for Mister Clemente are usually restricted.
But this is his grandson, so isn't there something we can do to fix that?
지갑의 주인이 남긴 편지를 발견한 소년들. 수신인은 감옥에 수감된 인권 변호사였죠.
Obrigado pela visita. Seu Clemente, tem um recado pro senhor, do José Ângelo.
가르도는 머릿속에 암기한 편지의 내용을 전달합니다.
Fear no more, it is accomplished.
Como é que você sabe isso?
비로소 은폐된 진실이 하나둘씩 드러나는데요.
Tá aqui. Decorei ela todinha.
이때 편지의 주인공과 가르도의 목소리가 오버랩되면서 과거의 장면과 교차 편집됩니다.
Caro senhor, há muito tempo que não lhe escrevo nada, mas não passe um dia sequer que não pense em você.
Santos acabou. E se Deus quiser, ele foi sua primeira peça a cair.
A mudança está chegando.
정의 구현의 메시지를 통해 삼 세대가 하나가 되는 영화 속 가장 빛나는 핵심 장면입니다.
Essa carta traz o segredo. Ela sela o destino do nosso inimigo. Faça o que precisa ser feito. Aleluia.
영화 트래쉬의 탐나는 한 씬은 소년들이 작전을 수행하는 장면입니다. 사건의 열쇠가 될 성경책을 사수하기 위해 작전회의를 펼치는 소년들.
O rato vai passar pra mim que eu vou estar lá na esquina.
하지만 본격적인 작전에 돌입하자 모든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고 맙니다.
Trouxe a parada?
Tu dá o dinheiro e verifica se a Bíblia é certa. Se for errado, tu não dá. Verifica primeiro. Tudo vai dar certo. Joga a Bíblia que o policial tá ali. Joga, joga. Não chama atenção. Não joga a Bíblia. O rato vai passar? Tá, não vou correr não.
긴장감 넘치는 추격전 속에서도 순진무구한 소년들의 엉뚱함과 유머가 극대화되죠. 트래쉬의 가장 큰 매력이 인상 깊게 드러난 명장면입니다.
Perdeu, mané. Agora a Bíblia é nossa.
영화 트래쉬의 다이아몬드 지수는 작품성 팔십 점, 오락성 팔십오 점, 스토리 구십 점, 연기 구십 점입니다. 브라질 빈민가를 배경으로 한 가장 잔혹하고도 아름다운 성장 영화입니다.
영화 트래쉬 한 줄평입니다. 타락한 시대, 타협하는 어른, 그리고 타당한 소년들.
지금까지 저희의 선으로 다채롭게 소개해드린 이야기들을 떠올리시면서
채널 씨지브이에서 방송되는 영화 트래쉬 함께 하시죠.